비상계엄 사태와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통과 이후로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지고 금융시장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12월 소비심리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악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이 24일 발표한 소비자 동향조사 결과에 따르면 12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88.4로 11월보다 12.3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이는 금융위기 때인 2008년 10월 이후 최대 폭 하락입니다. 지수 자체도 2022년 11월 86.6 이후 2년 1개월 만에 최저입니다. 소비자 심리지수는 소비자 동향지수를 구성하는 15개 지수 가운데 현재 생활형편, 생활형편전망, 가계수입전망, 소비지출전망, 현재 경기 판단, 향후 경기 전망 6개 지수를 이용해 산출한 지표입니다. 지수가 100보다 크면 소비자의 기대 심리가 장기 평균과 비교해 낙관적이라는 뜻이고, 100보다 작으면 비관적이라는 의미입니다. 천지일보.